이 나라 위기 고비고비마다 항상 기도하는 손길이 있었습니다. 한국전쟁 영토의 95%가 날아가는 그 순간에도 부산에서 말이죠, 기독교인들이 손을 모으고 회개하고 주여, 이놈의 죄 때문에, 이 민족의 죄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고통받고 전쟁이 일어났사오니 주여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, 주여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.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한국전쟁의 이청상륙작전이 성공하고 공산주의자들을 이 땅으로 옥저 몰아내게 됐던 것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 백척간두의 나라의 위기 가운데에 한국교회여 침묵하지 말고 목소리를 외칠지어다! 깰지어다!
깨지어다!
깰지어다!
깨지어다!
깰지어다!
깨지어다!
이기자!
이기자!
싸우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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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자!
이기자!
와! 청년이 죽으면 민족이 죽는다고 도산 안창호 씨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우리 2030 청년 여러분, 자랑스럽습니다. 대한민국은 여러분들 덕분에 다시 일어날 것입니다.
왜 여러분들이 비 오는데 이렇게 왔겠습니까? 자유민주주의 체제 아래서만 교회도 성당도 사찰도 자녀들의 자유도 손자 손녀들의 자유가 보장되기 때문에 이 비 오는 날에 이렇게 모여왔습니다. 여러분, 자유대한민국 파이팅! 위장 세력들은 물러가라! 선관위는 해체하라! 사법동우회 헌법재판소도 해체하라! 윤석열을 석방하라! 이재명은 국회의원을 내려놓고 깜빵으로 속히 가라!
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. 반란 세력을 진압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. 오늘 우리의 싸움은 대한민국의 생존을 위한 싸움입니다. 기독교 동맹을 수호하고 자유와 번영을 지켜내기 위한 민족의 싸움입니다.
주여, 이 나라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나라의 악한 자들이, 득세하는 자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선한 양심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을 새롭게 해달라고 우리 두 손 들고 주여, 주여.